<laughs> 전, 전철판 피티에스디 오는데, 갑자기? <laughs>
아스발 존버?
어?
칠 엔 십이 비피탄 꽉꽉 채워가지고 전원 올리니까 슬금슬금 기어와서.
리얼.
또 중앙에 Scav 붙었네.
잠깐만요. 철밤 소리, 철밤 소리. 이 컨테이너 안 조심.
남아이 맞지?
네.
컨테이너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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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발전기 일
짤.
아니, 아, 씨발, 이거 발전소 존버 같은데?
네, 저분들은 발전기.
피엠씨 짤. 똥쟁이.
저랑 여기 저랑 같이 계신 분 혹시 여기 택티컬 알람 끄고 올까요, 같이?
예, 작정하고 온 똥쟁인데요.
아이디, 아이디 뭐임?
아니 그냥 안 꺼, 안 꺼도 돼요. 그냥.
확인.
마커로프.